올해 역대급 폭염 예고. 폭염 속 당신의 차가 위험하다. 한여름 무더위에 차량은 화약고, 여름철 뜨거운 차량 폭발, 화상위험 높아. 폭염에 차량 온도 70도까지. 더 이상 뜨거운 태양열에 방치하지 마세요. 펼치는 순간 완벽 차단. 내 차를 지켜주는 강력한 보호막, 철벽 쿨 선가드. 설치 걱정 NO! 흡착력 걱정 NO! 시야 걱정 NO! 철벽 쿨 선가드는 정말 간단합니다. 누구나 쉽게 차량 내부에 우산처럼 펼쳐서 차량 앞유리에 고정하면 끝! 특수 알루미늄 소재로 코팅된 외부면이 UV 광선을 차단하고 뜨거운 열로부터 차량을 지켜줍니다. 튼튼한 철제 프레임으로 제작! 별다른 고정장치 없이도 유리 전체를 탄탄하게 받쳐주어 그 어떤 상황에서도 빈틈없이 완벽하게 차단해줍니다. 잠깐! 직사광선에 노출된 차량 내부가 얼마나 뜨거워지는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차된 차 안에 잠시 넣어두었을 뿐인데 차갑게 꽁꽁 얼어있던 얼음물이 순식간에 모두 녹아버렸습니다. 차량이 더위 속에서 오래 방치될 경우 실내 공기가 순환되지 않아 외부 온도보다 더욱더 높아지고 화재 위험은 물론 화상의 위험까지. 단 5초 우산처럼 펼쳐서 완벽 차단! 뜨거운 태양열과 자외선을 확실하게 차단해드립니다. 그 어떤 차량이든 설치 오케이! 사이즈만 선택해주세요. 우산을 펼치듯 설치하고 사용하지 않을 땐 우산을 접듯 돌돌 말아 정리까지 깔끔하게. 내부 설치로 오염 걱정 없이 언제든 필요할 때 바로 꺼내 사용하세요. 차량 실내 온도 감소, 자외선으로 인한 차량 시트 노후 방치, 화재 위험 감소, 쾌적한 실내 공기 유지, 설치 전과 설치 후 확실한 차이 직접 경험해보세요. 아이들과 차량을 이용하는 부모님, 주차 공간이 항상 걱정인 분, 우산처럼 접었다 폈다 펼치면 간단하게 설치, 접으면 간편하게 해체. 어떤 차도 가리지 않습니다. 여유 있는 원단 사용으로 경차부터 대형차까지 전차종 사용 가능. 사이즈만 골라 설치해주세요. 대형 사이즈, 소형 사이즈, 어떤 차에도 내 차에 꼭 맞춘 듯 빈틈없이 완벽 차단. 내부 설치로 오염 걱정 NO! 튼튼한 내구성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고 요즘 유행하는 차박, 사생활 보호까지. 설치 걱정 NO! 흡착력 걱정 NO! 시야 걱정 NO!
설치 전과 설치 후 확실한 차이 직접 경험해보세요.
여름에 차 탈 때마다 아주 고역이었는데 선가드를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한결 편해졌습니다.
여기에 구매하시는 모든 분께 옆창문 가리개까지 2종을 더 보내드립니다. 확실한 차단으로 차량 전체를 시원하게 펼치는 순간 완벽 차단! 내 차를 지켜주는 강력한 보호막 철벽 쿨 선가드. 쉽고 빠르게 뜨거운 태양열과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차량용 햇빛 가리개 철벽 쿨 선가드 1종, 돌돌 말아 보관할 수 있는 파우치 1종, 옆창문 가리개 2종까지 총 4종. 기적의 특가 29,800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10,000원 추가 시 이 구성 그대로 한 세트를 더 총 8종. 차량 2대에 사용하실 수 있는 구성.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